할렐루야! 십일월 이일 화요일 매일 감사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까요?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성경은 이 세상 지혜를 일컬어 자기 꾀에 빠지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최선의 것을 추구하는 합리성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다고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본문 십구 절을 읽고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이야기가 생각이 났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부족함 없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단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큼은 하나님께서 절대 먹지 말라고 금하셨어요. 그런데 간교한 뱀이 다가와서 아담과 하와를 향해 속살거립니다. 아니야, 괜찮아. 그거 먹어도 안 죽어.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그 열매를 먹고 하나님같이 될까봐 먹지 말라고 금하신 거야. 한번 먹어봐. 뱀이 제시한 말이 굉장히 유혹적이죠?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분별한다니. 이미 선악과를 제외한 모든 동산의 모든 열매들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같이 될 수 있다는 선택지가 생기자 인간은 흔들리게 됩니다. 언뜻 보면 뱀의 말을 따르는 것이 지혜로워 보이기까지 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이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창세기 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성경에서는 아담과 하와가 먹은 나무 열매가 어떤 과일인지는 나오지 않았지만 후대에 와서 선악과를 표현할 때 사과의 이미지를 가져와서 그려내곤 해요. 사과, 굉장히 빨갛고 탐스러워서 앙 하고 한입 베어물고 싶게 생겼죠? 그래서인지 사과를 유혹의 모티브로 삼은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선악과 이외에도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황금사과, 백설공주가 먹은 독사과 등 사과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가 존재해요. 그런데 사과에 대한 욕망을 취했을 때 나타났던 결과가 뭐였을까요? 예상했던 대로, 계획했던 대로 좋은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아닙니다.
결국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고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는 황금사과 때문에 트로이 전쟁이 발발되었고 백설공주는 독사과를 먹고 쓰러집니다. 선악과는 합당하고 합리적인 선택 같았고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결정 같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인간의 욕심과 이기심이 들어간 지혜는 헛된 꾀에 불과함을 선악과를 통해 잘 드러내주고 있어요. 결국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행복한 시간을 자기 욕심에 빠져서 저버리게 되고 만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유혹, 인간의 욕망으로서의 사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그와 반대인 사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은 추수감사주일이 있는 달입니다. 추수한 오곡백과가 풍성한 가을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시간이에요. 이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택할 사과는 하나님께서 주신 맛있는 음식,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는 찬양과 기쁨의 사과입니다. 유명한 철학자이자 작가인 장폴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즉 인생은 태어남과 죽음 사이에 끊임없는 선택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내린 수많은 결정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선택들이 헛된 꾀에 비롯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은혜와 감사에 굳게 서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이제 하나님께 받은 감사의 사과를 만들러 가볼까요? 성경 클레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만들 거는 하나님이 주신 맛있는 사과예요. 이, 이 예쁘고 맛있는 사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빨간색 클레이, 갈색 클레이 조금, 연두색 클레이 조금이 필요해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빨간색 클레이를 둥글게 굴려줍니다. 이때 흠집이 없이 굴려야지 예쁘고 둥글둥글한 사과를 만들 수 있어요. 사과를 굴렸으면은 뾰족한 물건, 뭐 연필이든 면봉, 볼펜, 이쑤시개 다 상관없어요. 이걸로 클레이 윗부분을 콕 하고 찍어줍니다. 바로 이곳이 사과 꼭지가 들어갈 구멍이에요. 그 다음 갈색 클레이를 얇게 밀어서 사과 꼭지를 만들어 줄게요. 아래쪽이 위쪽보다 얇아야지 더 예쁜 꼭지를 만들 수 있어요.
다 만든 사과 꼭지를 이쑤시개로 뚫은 곳에 쑥 하고 넣어주세요. 이번에는 초록색 클레이로 ip사귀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연두색 클레이를 동글동글하게 굴린 다음 끝에만 살짝 힘을 주어서 물방울 모양으로 끝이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살짝 눌러서 납작한 ip사귀를 만들어주면은 사과 ip사귀 완성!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사과에 ip사귀를 붙여주세요. 짠! 맛있는 사과가 완성됐습니다. 오늘 만든 이 감사의 사과를 어제 만들었던 바구니 안에 넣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쁨과 찬양을 드리는 존재입니다. 우리라는 바구니 안에 감사의 사과 열매가 담겨 있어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